자, 종목 분석 및 시장 체크 간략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종목이 두 종목 나왔었고요. 오늘은 좀 많은 종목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추천을 드려야 될 것이고, 일단 종목 보기 전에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매일같이 유튜브를 통해서 업로드를 드리고 있고요. 그 내역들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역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니면 저희 이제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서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하면 저희 카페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럼 무료 추천 드렸던 종목들 쭉 모아놨던 엑셀 파일을 좀 봐주시면, 일단 21년도 누적 수익률 기준 최고 누적 수익 기준 30,336.13% 기록했고요. 1095승 87패에서 1182개 표본을 기록했습니다. 자, 92.6% 승률 되겠고, 1월달 같은 경우 현재 798.67% 59승 4패 되어 있습니다. 자, 1월달 종목들 중에 일부 시장에 영향이 받았던 종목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모로 제가 이제 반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추가적으로 있으면 오늘 반영해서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종목들 봅니다. 자, 일단 어제 나왔던 슈프리마에이치큐 오늘 반등이 추가적으로 나와줬고요. 7,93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7,930원, 뭐 2.99%긴 한데 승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익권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터파크는 5,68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5,680원에서 승 잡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이 적으니까 그 전전날에 있던 종목들도 보면 무학이라든지 베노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있었는데, 베노홀딩스는 오늘 5,060원까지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5,060원 승 전환 되도록 하겠고요. 뭐 미코바이오메드는 가지 못했고 오르비텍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좀 더 홀딩을 유지해 주시고 비중 적게 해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이제 이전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특징적인 종목들은 아시아나항공이 추가 고가 경신을 좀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추가적으로 뭐 대한제강도 오늘 반등이 좀 나와줬고, 하지만 뭐 기본 차익은 이미 넘어갔죠. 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시장에 비해서는 좋은 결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힘드신 상황이므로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시장을 체크해 봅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 현재 다소 저점에서 슈팅이 나온 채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픽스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에 대해서 아무래도 변동성 장세 좀 이어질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나름의 제 예고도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과연 변동을 키울 것인지 줄일 것인지는 내일 나오는 CPI 지수, 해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미국에서 나오는데 이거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되겠다 라는 말씀드리고요. 이게 한국에 공개가 되면은 아마도 뭐 목요일 금요일쯤에 반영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미국 물가지수가 많이 올랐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상이 가속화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장이 조금 더 침체를 할 수도 있다. 올라오는 폭이 좀 느려질 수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요. 반대로 생각보다 물가가 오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물가가 좀 떨어졌다 라고 한다면 3월 금리 인상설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0.25%가 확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은 지금까지 이렇게 쫀 거? 에이, 괜히 쫄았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올라온다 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그 내용을 보고서 향후 흐름을 예측해 보시면 더 좋겠다. 그리고 웬만하면 저는 진짜 물가가 뭐 어마어마하게 뛰어가지고 지금 미국 7%대 뭐 나오고 있는데 한 8%까지 반영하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10 이렇게 나와버리면 그때는 0.5포인트 아니면 0.75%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아니면 뭐 연내 7번, 8번 이게 가능해져요. 그럼 하나 깨지겠지만 그런 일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CPI 지수가 안 좋게 나타나면 약간 이런 패턴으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모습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좋은 모습으로 그냥 나온다면 지금 이 흐름이 그냥 이런 식으로 쭉 갈 수 있습니다. 해서 이렇게 올라와 버릴 수도 있다. 근데 3300선을 돌파 마감하는 게 쉬울지는 모르겠어요. 제 회원분들과도 제가 조금 나눴던 얘기 중 하나인데 이런 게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 그리고 또 대만 같은 경우, 어쨌든 그냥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들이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한 차원의 부양책을 굉장히 많이 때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부 차원의 노력이 아니고 기업 차원의 노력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아니면은 주주환원제도 등을 통한 추가적인 뭐 주가 상승 혹은 뭐 배당 이런 거를 늘려가는 그런 모습인데, 한국은 이런 게 있죠. 마치 왕처럼 일대 경영자가 있었으면 보통 미국은 이걸 전문 경영인한테 맡기고 기존의 이 자식들은 최대 주주로 그냥 남습니다. 아니면 그냥 지분 매각해버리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아니고 할아버지가 왕이었다.
뭐 왕이죠. 경영을 했으면 뭐 실력이 되건 안 되건 상관없이 둘째, 이제 두 번째 아들한테 물려주고요. 그리고 손자한테 또 물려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제 연봉 받는 게 중요한 거죠. 네. 월급 받는 그런 구조가 중요해지다 보니까 뭐 사실상 주주한테 가야 되는 돈들을 자기들이 먹는다, 착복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단순히 비교를 해보면 구글 안에는 유튜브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이 안에 이제 여러 가지 구글 그 검색 엔진 그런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뭐 트위터, 페이스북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구글이 또 인공지능 뭐 하는데 얘가 어쨌든 간 구글을 상장해서 그냥 알파벳 이것만 유지를 하지, 여기다가 뭐 유튜브 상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알파고 상장한다든지 이런 짓을 하진 않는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카카오 그룹이 있으면은 카카오가 상장이 되고요. 카카오 게임이 상장이 되고 카카오 뱅크가 상장이 되고 뭐 카카오 페이가 상장이 되는 이런 흐름들을 겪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카카오 같은 경우 김범수 회장이 사내 의사나 여러 가지 직책 등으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카카오 본사에서 월급 받고요. 연봉을 받겠죠. 그리고 카카오 게임에서 받겠죠. 뭐 또 카카오 뱅크에서 받겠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롯데 같은 경우도 오너가 연봉이 뭐 몇백억씩 됩니다. 이런 거 다 합치면. 이런 구조가 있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은 있다. 삼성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에서는 굉장히 친환경적인 기업으로 평가받습니다. 공장이고 뭐고 굉장히 친환경적이에요. 근데 이게 국내에서는 석탄발전소에 있는 그 연료들을 거의 다 갖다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네덜란드인가요? 노르웨이 국유펀드인가요? 그쪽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세계 최대 국유펀드에서 한국에 투자를 손절을 했어요. 경고를 했고 경고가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래서 한국 기업들은 투자하지 않겠다, 뭐 이런 것도 나왔어요. 근데 뭐 지금은 규모가 뭐 만만하니까 그냥 넘어갔는데 이런 것들에 좀 제도적인 변화가 나타나야 되고, 나타나면 증시는 엄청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한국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냥 지금 다이아몬드인데 이게 지금 돌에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면 이거를 잘 가공하면 어마어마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봤을 때는 다이아몬드를 자꾸 돌에 파묻혀서 열고 쓰고 있으니 지금 주가가 말이 아닌 거죠. 네. 근데 어쨌든 좋게 생각하자면 이게 하나씩 세공이 되고 깎여 나가면 주가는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한국 증시는 뭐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미국과 비슷한 급의 평가 원칙을 유지하게 된다면 코스피는 뭐 1만 가도 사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다만 리스크, 그러니까 뭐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요. 또 오너 리스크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평가받고 있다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정도 체크하고요. 바로 추천 넘어가겠습니다.